사랑하는 우리 며느리 가희야, 그리고 우리 아들 진영아, 오늘 결혼식 너무나도 예쁘고 사랑스러웠다. 앞으로 너희들 백년 하면서 열심히 잘 살았었으면 고맙겠다. 사랑한다.
사랑하는 진영이 아들하고 우리 며느리 가희야, 우리 오늘부터 행복하게 잘 살자.
가희야, 사랑해.
진영이 사랑해.
가희야, 진영아, 잘 살고 결혼 너무 축하해. 너무너무 예뻤어. 오늘 최고 최고. <laughs> 행복하게 잘 살아. 예쁜 애기 낳고 사랑해.
어, 누나, 누나 결혼 축하하고 좋은 형 만나서 결혼해서 축하하고 <clears throat> 앞으로 뭐 그냥 몸 건강히 지냈으면 좋겠어.
성혼 선언문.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부부의 인연을 맺게 되는 경사스러운 날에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찾아주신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의 인연을 맺기까지 두 사람은 양가 부모의 사랑과 보살핌 속에 건강하고 누구보다 바르게 성장한 것을 부모로서 한없이 기쁘게 생각합니다. 조금 전 여러분 앞에서 맹세한 혼인서약을 통해 신랑 박진영 군과 신부 황가희 양은 영원한 사랑으로 서로 섬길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이제 박진영 군과 황가희 양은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한 쌍의 부부가 됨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팔일 신랑 아버지 박영규.
매일매일이 기쁘고 행복하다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살다 보면은 싸울 일도 미워할 일도 힘든 일도 많이 있을 것이다. 그럴 때일수록 지금처럼 이해하고 감싸주며 격려해주는 현명한 부부가 되어주길 바란다. 시작이 좋으면 끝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 두 사람이 아름다운 결혼식으로 시작을 멋지게 하였으니 신랑과 신부는 백년해로하며 행복하게 잘 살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가희, 진영아, 사랑해.